자, 여러분들 여기 페이지에 자, 몇 쪽이냐면 개념편 24쪽입니다. 다들 이미 아마 배운 적 있을 거니까 복습한다는 마음으로 같이 해볼게요. 복습이니까. 자, 어쩌면 굉장히 중요해요. 혹시 위에 뭐 형이라던가 뭐 언니, 오빠, 누나 물어보시면 굉장히 중요하다 말할 겁니다. 자, 제목 일단 동위각, 엇각이라는 내용인데 다들 뭐 들어본 적 있네요. 자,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동위각, 엇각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 복습할 게 있어요. 자, 뭐냐면 자, 아는 친구 도와줘. 자, 아는 친구 한번 도와주세요. 저희가 혹시 얼마 전에 배운 내용 중에서 자, 복습입니다. 아네, 복습 하나 할게요. 우리 얼마 전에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몇 가지 용어를 배운 적이 있어요. 기억나세요? 자, 예를 들어서 도와줘. 여기를 저희가 무슨 점이라 부르는 줄 아세요?
교점.
네. 자, 써드릴까? 교점이라고 불러요. 교점. 맞아? 교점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자, 여기서 자, 선 두 개가 만나서 생기는 요 네 개의 각도 보이세요? 요 각도를 두 글자로 무슨 각이라 부르는 줄 알아요? 교각이란 말도 기억나세요? 우리 배운 적 있잖아요. 맞지? 교각. 그리고 교각 중에서도 누구? 이렇게 마주보는 두 각을 뭐라고 불러요? 맞꼭지각 이란 말도 기억하시나요? 어디 있어요? 맞꼭지각. 다시, 자, 그럼 얘네들도 맞꼭지각 맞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자, 맞꼭지각 관련해서 자, 동원아, 맞꼭지각은요 크기가 항상 어떻다고요? 항상 같다. 진짜 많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하나 더, 다들 혹시 여기 있는 이 각을 뭐라 부르는 줄 아세요? 혹시 이거 평각이라 부르는 것도 아세요? 다들 표정 원래 그러시면 안 돼요. 다 배웠잖아. 심지어 저랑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자, 쌤 이 얘기 왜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내용이 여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가 다 이어진다라고 이해를 하고 배우셔야 됩니다. 자, 왜 이어져요? 자, 요 그림에서 어떻게? 자, 이제 내려가기 전에 할게요. 요렇게 선 한 개를 더 그어줍니다. 그럼 여러분 보시면, 자, 여기 밑에 은도야. 밑에도 교각이 몇 개 더 생겨요. 여기 몇 개 더 생겼지?
네 개도 생긴 거 보여? 네 개? 여기 질문, 요 그림 안에 지금 교각이 총 몇 개 있어요? 위에 4개, 밑에 4개, 8개 있는 거 보이세요? 이 8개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해돼? 다시 저희가 앞에서는요, 여기 안에서 놀았잖아. 지네끼리 막꼭지각, 뭐 평각, 지네끼리 놀잖아. 이제는 벗어납니다. 서로 다른 어떤 교각끼리 만나는 그런 작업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내려가 지금부터 요 두 가지 얘기를 한번 이어가 볼게. 자, 배운 적 있지만 한 번 더 복습하시고 여러분 이제 다시 돌아갔을 때는 여기는 그냥 슉 넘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밑줄 한번 쳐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다들 혹시 동위각이란 말 들어본 적이 있으시죠? 자, 얘 동위각. 그래, 재원아, 동위각이 뜻이 뭐더라? 아, 여기 써있네요. 네. 자, 여러분들 이거 이름도 아셔야 돼. 이 말을 많이 써요 앞으로. 다시, 다들 혹시 요 동자가 무슨 동자인 줄 아세요? 같을 동자인 거 혹시 아세요? 너네가 쓰는 말 중에 혹시 같다는 의미의 동자가 근데 있나?
동급, 동급이요.
어? 뭐라고요? 동 뭐요?
동급이요.
동급이 뭐예요? 동급이 뭐예요?
그건 통금, 통금?
통금이요? 통 말고, 아, 있다, 하나 있다. 동점. 동점 뜻이 뭐예요? 점수 같은 거잖아. 그 동점이야. 이해돼? 자, 얘는요, 보세요. 해석할게요. 동위각은요, 뜻이 뭐다? 동그라미 칠까요? 뭐? 같은 뭐래요? 위치에 있는 각을 말합니다. 써있네요. 같으가 동위라는 게 동자가 같을 동자고요. 위는 위치할 때 위자예요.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다. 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오른쪽 그림 보이세요? 자, 이제 이 그림으로 갑니다. 저희 지금부터 같은 위치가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이야. 다들 자, 여기 있는 자 A부터 할까요? 자, 요 A랑 밑에 봐. 자, 지금부터는 여기랑 여기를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동위각을 여기 안에서 쓰는 말이 아니야. 아니, 동위각은 이렇게 교각과 교각끼리 만나는 그런 내용이라고요. 자, 혹시 그림 보시면 중모가 A랑 같은 위치가 누군지 알겠어요?
각이
다들 혹시 여기 각인 거 아시겠어요? 그럼 질문, 이게 왜 같은 위치야? 이게 같은 위치예요?
위에 있는 거 아래로 가.
사실 그 말도 맞고요. 자, 그럼 이 말 어때? 자, 봐봐. 얘 지금 어디에 있어요? 자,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있죠? 그렇게 말해봐. 얘 지금 어디 있어요?
왼쪽 위.
왼쪽 위에 있잖아. 써줄까? 얘 지금 왼쪽 위에 있는 거 맞아요? 왼쪽 위에 있잖아. 그 밑에도 왼쪽 위에 있는 게 누구냐는 거예요. 동훈아, 그게 누구라고?
얘가 왼쪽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위치야. 그러니까 같은 위치라는 게 말 그대로입니다. 왼쪽 위에 있는 거 누구냐라는 거지. 저희가 앞으로 얘네 둘을 동위각이라고 불러요. 이해돼? 얘네 둘을 동위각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은도야. 각 B랑 동위각 누굴까?
각 F
어렵잖아. 자, 한 번 더 은도야. 그럼 여기 지금 각 B는요 어디에 있다고? 왼쪽 아래에 있네요.
아래
한번 써보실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위치란 말이 이 말인 거야. 다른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위치. 어딨냐? 다시. 자, 지훈아, 혹시 그럼 위에 각 C랑 동위각이 있을까요?
각 G
각 G요. 얘는 지금 위치가 어디라고요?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라고 써볼까요? 오른쪽 아래에 있잖아. 둘 다 오른쪽 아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동위각. 자, 선생님 근데 너무 쉬운 거 이렇게 말을 길게 하세요. 어려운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때 잘 푸시려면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너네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 못 푸는 거야. 좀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더 있네요. 혹시 시원아, 여기 각 D랑 동위각 있을까? 한 개 남았네. 자, 얘는 지금 위치가 어디라고요?
오른쪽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위. 휴, 힘들다. 자, 이렇게 동위각입니다. 괜찮으세요? 자, 이거 두 번째. 자, 이제 요 두 개밖에 없어. 오늘은 요 두 가지입니다. 뭐 이미 아시겠지만. 두 번째는요. 자, 엇각. 자, 엇각이라 불리는 게 있어요. 엇각. 자, 엇각은요. 자, 여기 어자가 혹시 뭔지 아세요? 엇. 여기 써있는 여러분 뭐예요?
깔.
엇갈린 위치에 있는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처음 하면 좀 이 말이 좀 생소해요. 그러니까 엇갈린다는 건 뭔 소린가? 다시. 자, 엇갈린다는 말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밑줄 아실까? 하나 주의할 점은 여기 써있네. 주의라 써있네 심지어. 주의할 점은요. 사실 이걸 저한테 왜? 라고 물으면 저도 할 말이 없어. 왜냐면 애초에 엇각이란 걸 누군가 처음 만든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이 정한 겁니다. 나한테 물어보지 마. 마치 우리 친구 이름이 유은도잖아요. 은도는 왜 은도예요? 라고 물으면 돼요, 안 돼? 나한테 물어보자도 몰라요. 다시 엇각은요. 기본적으로 밑줄 여기 있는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깥쪽. 쌤, 바깥쪽이 어디예요? 자, 봐봐. 자, 이 바깥쪽은요. 요 그림 보세요. 이번에 밑에 거 볼게요. 여기 있는 얘네 둘이가 바깥쪽이야. 써볼까 한번? 여기가 바깥쪽이에요. 다시 여기가 바깥쪽이에요. 쌤, 제가 왜 바깥쪽이에요? 저도 모릅니다. 그냥 누군가가 저기를 바깥쪽이라 부른 거예요. 그럼 질문. 여기 안쪽에 있는, 아, 말해버렸네. 얘가 여러분 뭘까 그러면?
여기는 무슨 쪽?
안쪽.
여기는 안쪽이겠죠. 그래서 다시 기본적으로 엇각은요, 여기 쓸까요? 안쪽에 있는 각에서 생각을 한다. 바깥쪽은 고려하지 않고요. 안쪽에서만 보는 겁니다. 오케이? 자, 지금부터 엇각이 뭐예요? 말 그대로 엇갈림이지. 그럼 엇갈린다고 혹시 뭔지 아세요? 나 봐줘. 자, 이거는 뭐 쓸 필요 없어요. 자, 요렇게 제가 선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선 그으면 엇갈리나요? 이거 엇갈렸어요? 아니죠. 그럼 엇갈린다의 뜻이 뭐다? 요렇게 그으면 엇갈려요? 요런 게 엇갈린다는 거니까 밑에서 이제 그 엇갈린 걸 보면 된다는 거야. 좀 도와줄래? 자, 동원아. 자, 여기 있는 여기 각 C 보여?
네.
자, 요 안쪽입니다. 자, 얘랑 엇갈린 거 누구예요?
어,
자, 여기 그림 보고 말하시면 됩니다.
각 위요.
요렇게 두 개가 엇갈린 각이야. 그래서 얘네 둘을 엇각이라고 합니다. 엇갈림. 자, 요렇게 돼 있는 거 찾으면 됩니다. 한 번 더. 자, 얘! 중도가 각 B랑 엇갈린 거 누구야?
각 H.
얘랑 얘랑 엇갈린다. 그래서 엇각은 요게 두 쌍밖에 없고요. 동위각은 네 쌍 있다는 거예요. 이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사실 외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밑에 문제 볼게요. 뭐 문제는 쉬워요. 자, 필수 문제 1번. 자, 동위각 엇각은 앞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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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저도 오랜만에 중2 수업하니까 좀 이게 뭔가 새로워요. 맨날 쓰는 건데 이렇게 또 책에서 처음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잘 모를 거야. 오, 이 정도인가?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2, 중3, 고등부 올라가면 그냥 숨 쉬는 것처럼 나옵니다. 이 내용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뭘 배우고 있냐면 솔직히 말할까? 지금 너네가 배우는 수학은 약간 수학이라 부르기 민망해요. 그냥 기본 구구단, 그러니까 구구단 같은 거 지금 배우는 게 구구단 같은 거. 자, 빠르게 가볼게요. 첫 번째, 자, 얘 지훈아, 각 A랑 동위각 누굴까요?
각 E.
자, 각 E. 자, 이렇게 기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동위각의 뜻 같은 위치입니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두 번째 문제. 자, 각 C랑 동위각. 혹시 요거는 은도야? 자, 누가 동위각이니?
각 G.
각 G. 아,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 재원아, 각 B랑 엇각 있을까요?
각 H.
각 H. 자, 네 번째, 동원아, 각 A랑 엇각 있을까요?
각 G.
각 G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밑에 1-2번 문제. 자, 1-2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세 직선 요렇게 쭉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근데 똑같은 의미예요. 그게 뭐 세 개든 네 개든 100개든 1000개든 어쨌든 정확한 뜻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같은 위치, 동위각, 엇갈린 곳 엇각이에요. 자, 한번 찾아보셨나요? 자, 이번 문제 참고로 모두 구하세요입니다. 여러 개도 있을 수 있어요. 모두 구하세요. 모두. 모두. 자, 가보겠습니다. 1번 문제. 자, 중모가. 자, 여기 각 B 어딨냐면 여기거든. 자, 얘랑 혹시 동위각 있을까?
가 F랑 가 G.
여러분, 자, 요거 두 개 다 동위각인 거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자, 동위각의 뜻이 뭐라고요?
같은 위치.
같은 위치. 자, 그럼 도와줘. 얘 지금 어디 있어요? 자, 여기 안에서 어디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위에 있잖아. 여기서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알아오세요. 그 말인 거예요. 얘네 둘 되겠죠? 물론 정답은 이렇게 써야 됩니다. J. 자, 두 번째 문제, 지윤아. 혹시 각 C랑 엇각 있을까?
가 E
각 E,
I.
각 I, 요렇게? 아, 근데 사실 이게 맞습니다. 자, 봐봐. 여러분 지금 얘네 둘인 거 알겠어요? 자, 보세요. 자, 이게 왜 두 개인지 말해줄게. 색깔 봐. 자, 여기에 주목을 하시면요. 보세요. 요 파란색에 주목하시면 얘네들 엇각인 거 아시겠어요? 엇각이라는 거지. 맞아? 근데 여러분들이 어디에 주목하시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주목을 잘해야 돼. 요거랑 요렇게 주목하면요. 한 번 더. 각 C랑 엇각이 누구도 가능하다고. 요렇게도 가능하다는 말 이해돼요? 얘는 이제 어디를 보냐에 따라 엇각을 이렇게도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색깔로 써드릴게요. 각 E랑 하나 더 있어요. 각 I. 이런 식으로 푸는 문제다라는 거지. 흐름 이해돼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사실 오늘 내용 많지 않아. 다음 장이 마지막 내용인데 한번 끊어갈까요? 어때요? 자, 한번 쉬었다 합시다. 자, 57분인데 11시 그래 10분까지 쉴게요. 자, 좀 쉬겠습니다. 자,